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하나님 말씀 함께 봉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느헤미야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에 내가 크게 두려워하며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이까 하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때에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몇 날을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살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 하게 하시기로 내가 강 서쪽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만약 번거로워진다면 어, 어떠시겠습니까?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는 것으로 인해서 우리 삶이 번거로워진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마 이렇게 하시겠죠. 어, 무시하고 그냥 내 편한 길을 선택하든지, 아니면 번거로운 일이 생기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일이라고 한다면 순종하고 나가는 것이 아마 그 방법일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기간을 보내셨을 때 예수님께서 선택하셨던 제자들도 예수님을 깊이 사랑하고 그 나라를 살기 전에는 그렇게 뭐 번거롭진 않았습니다. 그들이 생각했던 어떤 삶의 방식들은 이 땅에서의 삶의 방식과 너무나 유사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다스리시는 예수님의 나라가 이제 오겠다, 도래할 것이다 라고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제자들은 그렇게 서로 싸웁니다. 그 다스리신 곳에서 제가 오른쪽과 왼쪽에 앉기를 원합니다. 삶이 참 단조롭습니다. 목적이 일괄적이기 때문에 그렇죠. 나에게 유익이 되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가지고 그들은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것이죠. 그런데 나중에 자신들을 위해서, 아니 자신들뿐만 아니라 온 인류를 위해서 그렇게 사랑의 증거를 십자가에서 보이셨던 모습들을 제자들이 발견하고 나중에 성령을 선물로 받고 나서 그들은 그들 그 전에 보지 않았던 것들을 이제 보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깊이 사랑하고 나니까 그 사랑의 눈으로 비로소 주변들을 살피기 시작하신, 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 대표적인 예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도행전에 나와있던 성전 미문에 올라갔던, 올라갔을 때의 모습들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반복적인 그, 그 태도죠. 반복적인 행동을 통해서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갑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날 때부터 그렇게 걷지 못했던 한 사람이 구걸하기 위해서 계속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단순히 그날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늘 그곳에 있었던 한 사람이었죠. 근데 그 전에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전에는 사실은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불편한 사실을 보고 싶지 않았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베드로와 요한이 늘 그곳에서 있었던 그 사람을 이제 바라보기 시작된 겁니다. 예수님을 깊이 사랑함을 통해서 이제 번거로운 일이 그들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게 된 것이죠. 평소처럼 무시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관심 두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 마음 가운데서 그것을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정말 필요한 것이 이 땅에서 그들이 살아갔던 삶의 방식이었던 것처럼 물질이 아니었음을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보게 하시고 정말 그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그들의 입술에 담아서 선포하게 하십니다. 나에게는 금과 은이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너에게 선물로 준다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그 은혜가 담겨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평소에는 보지 않았던 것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단순히 이것이 베드로와 요한의 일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보면 스데반 집사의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이 연속선상 가운데서 그 예수의 이름으로, 이름으로 행하는 모든 선한 일들이죠. 사람들을 치유하고 고치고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이며 복음임을 전하는 그 삶 가운데서 예수님을 죽였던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 그들의 권력자들이 엄중히 이야기합니다. 그 이름을 언급하지 말라고. 그 이름을 언급하는 날에는 너희가 반드시 그 대가를 책임을 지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놀랍게도 사도들과 또 집사로 세움을 받았던 스데반 집사는 그 일을 멈출 수가 없는 겁니다. 오히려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 가운데서, 그 번거로움 가운데서 그들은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것이 진리이고 그 은혜가 너무나 분명하기 때문에 그것을 포기하지 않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스데반 집사는 돌에 맞아서 그 자리에서 죽게 됩니다. 근데 그는 무엇을 바라본 것이었을까요? 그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로 번거로운 이 땅을 바라보는 겁니다. 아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 그들을 바라보는 겁니다. 죽으면, 죽으면서까지도 그들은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자신을 환영하시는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이들은 이들이 지은 죄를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사랑한다고 하는 것, 하나님을 깊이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또 다른 다른 관점을 가지고 이 땅을 바라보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시대에 조금 더 쉬운 예를 드리면, 여러분 일종 대형 면허를 가지고 있는 것과 동일합니다. 여러분, 일종 원동기 면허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별로 불편함 없습니다. 오토바이만 운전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종 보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냥 오토바이하고 승용차만 운전하면 됩니다. 그렇게 뭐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일종, 일종 보통과 일종 대형을 가진 사람 어떻습니까? 그, 그 사람이 운전할 수 있는 것은 오토바이부터 대형 버스까지입니다. 그렇게 고민하지 않아도 되는 문제 가운데서 살아가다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의 놀라운 은사를 우리 가운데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의 시야가 넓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내가 먹고 사는 문제에만 신경 쓰면 됐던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선물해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이 땅을 바라볼 수 있는 시야를 열어주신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느헤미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 느헤미야를 온전히 바라보기 위해서는 느헤미야와 쌍을 이루고 있는 서적, 어, 서, 성경들을 함께 보셔야 됩니다. 어, 에스라와 또한 에스더까지 연결됩니다. 같은 시대의 일이거든요. 그리고 에스라, 에스라가 먼저 있었던 어, 시대고 그 다음에 느헤미야가 이어지는 시대입니다. 지금 본문에 어, 언급되고 있는 이 왕 아닥사스다는 에스라, 에스라에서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에스라가 먼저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재건하는 일 가운데 동참합니다. 그런데 왕의 명령으로 그 성전, 성전과 성벽 재건하는 일이 멈춰지는 일이 바로 이 아닥사스다 왕 때의 일입니다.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 어, 편하게 살 수 있는 인생 가운데서 느헤미야 가운데 찾아오셔서 그 이야기를 듣게 하시고 그것이 아픔과 기도할 제목으로 그 인생 가운데 툭 던져놓는 것이죠. 하나님을 깊이 사랑했던 느헤미야는 이미 이 왕이 멈추게 했던 그 일을 다시 진행해야 된다는 부담감, 아니 그 부담감보다는 사실은 그 백성을 향한 안타까운 마음들이 이 느헤미야 가운데 깊이 찾아온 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는 그 일을 가지고 자신이 어, 어떤 가지고 있는 권력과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권세를 가지고 일정 부분을 할 수 있었지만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꺼내놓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렇게 금식하고 또한 회개하고 기도하는 일을 사 개월 동안 진행합니다. 사 개월 동안 진행할 때 그의 얼굴에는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수심이 가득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장 일 절에 보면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왕을 섬기는 일은 자신이 어떠한 일이 있는지 그것을 이렇게 얼굴 가운데 드러내면 안 됩니다. 이 고다, 이 고대에는 그렇게 왕 앞에서 근심을 드러내면 왕의 심기를 불편하기 때문에 사형을 당할 수 있는 위기가 주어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왕보다 누구를 더 사랑하고 누구의 주권을 더 살아갔습니까? 이 땅의 유일한 왕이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살아갔던 인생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인생 가운데 찾아오셨던 하나님의 은혜로 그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회개하고 기도하고 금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금식할 수밖에 없는 삶 가운데서 얼굴에 스심, 수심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수심으로 통해서 그는 위기에 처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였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백성을 마음 가운데 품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수심으로 기도할 수밖에 없었고, 왕이 그것을 알아차릴 만큼 변화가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왕이 삼 절 말씀에 보면 네 얼굴에 수심이 없었는데 어찌 된 일이냐라고 이제 질문하는 왕의 질문들이 있습니다. 그때 느헤미야는 그렇게 이야기하죠. 이야기하기 전에 어떻게 합니까? 이제 사 절 말씀에 보면 왕이 내게 이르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왕하고 지금 대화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 느헤미야 가운데 민첩하고 또한 분별력을 허락하셔서 왕이, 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왕을 통해서 일하시고 있다는 이 분명한 어떤 그 마음의 확신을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신나서 이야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긴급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대화하는 도중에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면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을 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제 입술에 권능을 주십시오. 하나님, 이 시간 도와주십시오. 긴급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묵상함을 가지고 기도했던 것이죠. 그리고 자신이 근심 가운데 있었던 일들을 왜 그렇게 해야 됐었는지를 왕께 보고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그 왕을 통해서 그 마음을 움직이는 것을 어느 정도 파악하자 이제 육 절 후반부터 나와 있는 내용들이 왕이 저를 좋게 여기신다면, 왕이 만일 기쁘게 여기시는 일이라고 한다면 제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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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을 하기 원합니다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단순히 이제 기도하고 그친 인생을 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는 일로 인해서 번거로운 인생, 별로 반갑지 않는 번거롭고 복잡한 시간들 또한 일들이 그, 그 인생 가운데 찾아왔지만 그런 것을 귀찮아하기 때문에 거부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께서 정말 무엇을 내 인생 가운데 이 시대 가운데 원하신지를 기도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냥 기도하는 것으로 그친 것이 아니라 그 인생 가운데 그 시간 가운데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했던 인물이 느헤미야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주셨던 그 모든 만남과 기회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 가운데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분별할 수 있었던 느헤미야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 앞에 긴급 기도를 올리면서 자신이 하고 있었던 그 일들에 대한 분명한 계획들을 왕께 고합니다. 선택권을 누구한테 맡기고 있는 겁니까? 왕에게 맡길 뿐만 아니라 그 왕을 통치하신 하나님께 그 선택권을 맡기고 있는 겁니다.
인생을 대충 사는 사람들은 이 계획들을 세울 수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늘 동행하시는 그 일 가운데 그 인생이 한 시간이 허투루 보낼 수 없기 때문에 그는 모든 일들을 그는 다 알고 파악하고 있었던 것이죠. 기도하면서 그는 그 모든 되어지는 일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왕이 그에게 묻자 이렇게 이렇게 해 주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지만 그 선택권은 왕에게 있습니다 라고 그 선택의 기회를 왕에게 맡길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면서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마음을 가지고 얼마만큼 이 땅을 살고 있는지를 이 아침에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는 것만으로 인해서 우리 인생 가운데 번거로움이 있진 않았는지, 근데 그 번거로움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곳 가운데서 그 선택의 기준은 무엇 가운데 있었는지, 나의 어떤 피곤함과 물질의 손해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마음인지를 우리가 이 아침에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기 원합니다. 그 기도를 통해서 그냥 기도하는 것으로 끝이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약에 어떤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했다면, 기도하는 마음을 주셨다면 기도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선교사님과 그 선교지를 위해서 물질의 후원까지, 또한 여러 가지 돕는 방법을 통해서 그렇게 협력하고 애쓰고 힘쓰고 있는지, 그 지혜를 살고 있는지 우리가 이 아침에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기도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는 사람들은 기도하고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내일을 그냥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주어진 일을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와 능력으로 열심히 살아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주어진다고 한다면 그 은혜를 온전히 살기 위해서 나의 시간이 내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으로 돌려드릴 수 있는, 내 물질이 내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으로 돌려드릴 수 있는, 내 지혜가 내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 느헤미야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나를 이 역할과 이 위치 가운데 세우셨는지 제가 어찌 알겠습니까? 이건 에스더 왕, 왕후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이 고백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가정주부로, 또한 사업체의 사장님으로, 또한 가르치는 일 가운데 그렇게 보내신 줄 믿습니다. 내 시간과 내 주권과 내 어떠한 목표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깊이 사랑함을 통해서 오히려 번거로운 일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은혜가 될 수 있는 복되고 귀한 삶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우리 주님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되고 귀한 하루를 열어주시고 이 귀한 하루, 어제까지 살아내지 못했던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이 있었다면 오늘 주어진 시간을 통해서 또, 또 다른 기회가 주어짐에 감사하며 나갈 수 있는 이 아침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 가운데 수없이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기도 제목들을 주님 앞에 꺼내놓기 위해 나온 이 걸음들, 하나님, 그 전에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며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그 내용 가운데 집중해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드리는 이 기도는 누구를 위해서, 어떤 영광을 위해서 드리고 있는 기도인지 살펴보게 도와주시고, 단순히 하나님 이 기도를 기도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기도 가운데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시간이, 우리의 물질과 우리의 마음이 함께 녹아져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곳에 우리를 세우신 그 역할들과 그 영광들을 살아낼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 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그렇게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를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살, 살, 살아낼 수 있는 복되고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것을 가지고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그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구할 수 있는 복되고 귀한 삶이 온전히 우리 가운데 주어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필요한 물질도 주시고 시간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건강도 허락하여 주셔서 넘치도록 하나님께 그 모든 것을 가지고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가 구하지 않았던 것까지도 하나님 넘치도록 은혜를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통로들이 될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 앞에 의뢰합니다. 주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임하길 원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